구독과 좋아요. <laughs> 나나나나나. <laughs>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을 걷다 보면 조선의 궁궐을 만날 수 있어. 광화문 광장 주변에는 경복궁이, 시청 광장 옆엔 덕수궁이 있지. 그런데 서울에 있는 조선의 궁궐은 모두 몇 개인 거야?
<laughs> 조선의 궁궐은 모두 5개예요. 경복궁부터 창덕궁, 창경궁, 경희궁, 그리고 덕수궁까지 조선의 수도였던 서울에는 이렇게 5개의 궁궐이 있습니다.
5개요? 왕은 한 명뿐인데 궁궐은 왜 5개나 돼요?
조선의 궁궐은 법궁과 이궁이라는 양궐 체제로 운영됐어요. 2개 이상의 궁궐을 함께 사용했기 때문에 궁궐이 여러 개로 늘어난 것인데요.
법궁과 이궁?
법궁은 왕이 주로 머물면서 나랏일을 돌본 궁궐을 뜻합니다. 으뜸 궁궐이지요. 이궁은 유사시 법궁을 대신할 수 있는 궁궐로 법궁에 화재나 전염병이 발생할 경우 왕이 지낼 수 있는 또 다른 궁궐로 만들어 두었어요. 또 시대에 따라 법궁과 이궁 역할을 하는 궁궐은 바뀌었습니다.
아하!
그럼 여기서 퀴즈! 조선의 5 궁궐 중 가장 먼저 지어진 곳은 어디일까요? 정답을 맞춰보세요. 정답은 3번! 경복궁이에요. 경복궁은 조선을 건국한 태조 이성계가 한양을 새로운 수도로 정한 뒤 가장 먼저 만든 궁궐입니다. 경복궁을 잠시 살펴볼게요. 정문인 광화문에서부터 정각들이 일직선상에 배치되어 있지요. 이렇게 조선의 궁궐들은 건국기념인 유교 법도에 따라 질서정연하게 만들어진 것이 특징입니다. 궁궐은 나랏일을 돌보는 공간인 외전과 왕과 왕실 가족의 생활 공간인 내전으로 구분되는데요. 경복궁에서 왕이 신하들과 나랏일을 했던 공간은 근정전과 사정전입니다. 근정전은 궁궐의 으뜸 정각으로 왕의 즉위식이나 신하들의 하례, 외국 사신의 접견과 같은 공식적인 행사가 치러졌어요. 왕은 용상에 앉아 앞마당에서 진행되는 행사를 훤히 내려다볼 수 있었겠지요.
사정전은 임금의 집무실로 사용된 공간입니다. 이곳에서 신하들과 나랏일을 의논하고 결정했어요. 왕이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낸 곳이기도 합니다.
잠깐, 잠깐! 아까 근정전에서도 본 그림인데 임금님 자리 뒤에 있는 그림은 뭐예요?
해와 달, 그 아래 다섯 봉우리와 소나무, 그리고 힘찬 폭포가 그려진 이 그림은 바로 일월오봉도입니다. 영원한 생명력을 상징하는 소재를 그려 왕실이 번창하고 하늘이 왕을 보호해주기를 기원하는 뜻을 담고 있는데요. 왕의 존재와 권위를 나타내고자 임금이 잠깐이라도 머무는 장소라면 어디든 일월오봉도가 그려진 병풍을 세워두었어요.
아하! 일월오봉도 병풍이 있는 곳이 바로 임금님이 계셨던 위치에구나.
여러분도 경복궁에서 일월오봉도를 직접 찾아보고 신하들과 함께 나랏일을 의논했던 임금님의 모습을 상상해보세요.